정확하게 14cm, 14cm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4cm 당첨되신 분 후라이팬 10만원 상당 후라이팬 나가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내가 뭘 하든지 너가 뭘 하든지
와, 그때 그 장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정리가 됐는데 여기 또 누가 지나가면서도 제때리에 지나가면서 또 담배꽁초를 엄청 많이 버렸네요. 못 전체는 좀 많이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많이 깨끗해졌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쓰레기가 좀 더 많이 쓰레기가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낚시 오셔가지고 또 쓰레기를 버린 것 같은데, 아, 참 해도 해도 너무하다. 해도 해도 너무해. 와, 얼음이 와, 많이 얼었다. 아따. 그래도 청소하고 나니까 못은 좀 많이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난도 어떻게 집에 가가지고 애들이랑 놀아줘야 되는데, 아이고 춥다 추워. 이제 영천권, 대구지방, 영남권에는 지금 얼음이 다 얼었습니다. 지금 저수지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어젯밤에도 엄청 추웠습니다. 보시면 와, 얼음 봐라. 꽝꽝 얼었다. 꽝꽝 얼었어 지금. 대박 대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태공 붕어낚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낚시를 취소를 했습니다. 오늘 26일 일요일인데 뭐 낚시를 가려고 했지만은 취소를 하고 앞전 영상에 크리스마스 특별 이벤트 구독자 여러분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작은 선물을 마련한 거 당첨자 발표 및 사은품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첨되신 분은 지금 자막에 나오는 저의 성함 및 연락처 그리고 주소를 알려주시면 소정의 상품을 최대한 빨리 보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찬 응원과 함께 댓글에 붕어 사이즈를 남겨주셨는데, 이야, 그래도 14cm, 1등 14cm를 맞춰주신 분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 원래 제가 1등 한 분에게 후라이팬 10만원 상당의 후라이팬을 드리려고 했는데 1등이 두 분이나 계시니까 갑자기 억수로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한 분에게 후라이팬을 드리고 한 분에게 냄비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그렇잖아요. 1등을 맞추셨는데. 그래서 또 회사 동생에게 얘기를 했더만 또 기꺼이 또 후라이팬 세트를 하나 저에게 또 줬습니다. 그래서 1등 두 분에게 후라이 세트 나가겠습니다. 경무님께서 정확하게 14cm를 맞춰 주셔서 경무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1등 당첨자 14cm 태옥김님 축하드립니다. 큰 거를 주느냐, 큰 거를 주느냐, 작은 거를 주느냐, 이게 고민돼 가지고 제가 뽑기를 하려고 지금 요렇게 성함을 적어 놨습니다. 자, 보시죠. 경무님, 태욱기님. 자, 일단은 제가 안 보고 여기서 돌리겠습니다. 자, 돌립니다. 자, 뽑겠습니다. 요거 뽑을까, 요거 뽑을까. 한 번 더 섞고. 자, 큰 후라이팬 당첨자 뽑겠습니다. 짠! 축하드립니다. 태욱김님 후라이팬 1등 당첨자 후라이팬 나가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경무님께서도 1등 당첨자 후라이팬 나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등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 얼마나 눈썰매가 좋은지. 빅포인트님 14.2cm, 그리고 김정수님 13.8cm, 플러스 마이너스 2를 적어주셔가지고 공동 2위 축하드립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제 얼굴이 얼었습니다. 축하드려야 되는데 얼굴이 얼어가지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골 냄비 한 개는 24cm, 한 개는 22cm입니다. 이것도 급하게 구했습니다. 한 개 더. 2등 당첨되신 분이 두 분이나 계셔가지고 또 고민을 했습니다. 또 기꺼이 회사 동료가 하나를 또 주셔가지고 공동으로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춥다, 춥다. 자, 2등 당첨자 김정수님, 빅포인트님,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적어놨습니다. 요것도 뽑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께서는 24cm 전골 냄비, 그리고 두 번째는 22cm 양수 냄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섞습니다. 요래 갔다가 저래 갔다가 요래 갔다가 저래 갔다가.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어떤 거 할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자, 한 번 더 돌리고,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짠! 빅포인트님, 자, 두 번째, 김정수님, 22cm 양수 냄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화면에 보셨다시피 제가 속해 있는 에코 글루텐의 글루텐 떡밥 5종 시리즈를 3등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떡밥은 랜덤으로 총 5가지 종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정성김님 13.7cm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창섭김님 13.5cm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혁선님 13.5cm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당첨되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지금은 이렇게 소소하게 작은 이벤트를 했지만 다음 이벤트는 구독자 1000분이 되시면 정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낚시용품 그리고 기타 용품을 준비해 가지고 좀 더 성대하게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빨리 구독자 1000분이 돼야 이것보다 더 큰 행사를 해야 되는데 구독, 좋아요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2021년도에는 정말 힘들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고 코로나 여파 때문에 직장생활도 많이 힘들었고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만큼 급여가 줄어들어 가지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분들과도 마음 놓고 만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잖아요. 그리고 붕어도 정말 잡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에는 우리가 희망을 안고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행복과 기쁨만이 그런 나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붕어 낚시를 즐기니까 붕어도 엄청 많이 잡아야 되겠죠. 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기쁨만이 가득할 수 있는 그런 2022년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드리겠습니다. 강태공 붕어 낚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요일날 야간 근무를 마치고 부랴부랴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상황, 현재 슬래미 못이 지금 어떻게 되었느냐 이것도 확인해 드렸고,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도 했고, 이렇게 다 마무리를 다 지었습니다. 이제 저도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예, 씨. 와, 연락이 가기 전에 얼음이 꽉 얼어가지고, 와, 여기는 와, 한 10cm 정도 더 많이 얼었습니다. 가자. 와.